많이 뛰겨야 돼. 그러네.
뭐라 그래? 나 너 못 받아가는 건 나도 신경 안 써.
너무하네!
너무 하든지 말든지.
이거 뭐야? 아, 세 장이라서? 오, 칠자.
똥이야?
똥.
이거 하트 바닥이 뭐 왜 이래요?
좀 좋은 거 좀 깔아줘.
똥을 한번 싹 싸놔봐 한번.
그러니까. 똥이 없는데요?
없으면 못 사는 거지 뭐.
아, 진짜. 아재야.
아, 걔가 그거라서 미션이라서 똥이 미션이라서 싸라고.
뭔데? 아.
똥 잘 싸잖아.
1,000원씩! 1,000원씩! 1,000원씩!
좋기도 하겠다.
와.
1,000원 먹고 10,000원 나가면.
엄마, 아빠 봐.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그래.
뭐 안 쳤어?
해야죠. 맞아.
헐. 부셔지겠다, 아빠. 똥이야? 아이.
아, 쓸데없는 거라도 나한테는 영민하다. 나 이거 내려고 했는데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아, 먼저 내지.
먹을 게 없어서.
감사히 받아들이겠습니다.
헐.
감사히 받.
나 없어.
진짜 많이 가져가긴 한다.
작가인.
아, 짜까이.
이거 뭐야? 그거야?
청단만 살았어. 청단 고드리만 살았어.
헐. 다 아빠 거잖아.
응. 응? 너 왜 이렇게 안 먹어가?
어떡해. 잘했어, 엄마. 갑자기 왜 그래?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빨리 줘요. 또 이렇게 하고 은근슬쩍 그냥 넘어가지 말고.
줘야 됩니까?
네.
좋습니다. 왜 그럴까잉?
그냥 안 걸어도 돼. 안 해도 된다고. 안 넘어가. 다른 것만 손대지 말고.
됐어? 손 안 대면. 참, 그거 어렵게 만드네. 이 아줌마. 아니, 이걸 줘야 된다고? 안 되지. 이걸 줘야 된다고? 아, 이거 봐라. 이걸 주자, 근데. 호호! 문제가 있구나. 지금 1,000원 먹고 배짱 부리는 거야? 오호.
아! 진짜 미치겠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1,000원 먹고 배짱 부리는 거야?
아, 엄마! 힘을 내! 아빠 고 안 하긴 했는데. <laughs> 아빠 왜 고를 안 했어? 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폭탄해, 아빠.
다 먹어보고.
에헤이. 망했다, 망했어. 뭐야, 못 났어?
낫지.
아, 났어.
3점, 4점, 5점이잖아.
<laughs> 아, 그러네. 많이 났네.
5점밖에 안 되는데?
어떡해.
고사 깨지고.
다 깨졌어.
조카가 두 개가 남았네.
못하네.
응?
응? 왜?
그래. 마음을 비우자.
수도?
5점.
그래. 1,500, 1,000원, 1,000원?
2,000원.
2,000원? 다 나가네. 그러네. 아빠 말이 맞네.
아줌마가 뭐 들었어? 진땡이를 다 들고 있네.
뭐야.
난 500원이.
이게 또 초출이었잖아. 그러니까 먹고 이렇게 뭐 어떻게 하면은 되겠거니 해가지고 내려놨지.
그러니까 내가 그냥 피 하나짜리나 뭐 들고 있으면 고를 하는데 두 개다가 다 3P야. 이 둘 중에 잘 선택해서 던져야 되는데 잘못하면 또
아, 난 일을 못 내고.
음.
저기 할 것 같아. 3고도 아닌데.
어, 뭐야.
그럼 B야?
어, 똥깡 먹었으니까.
누가 먹었어?
지가요.
나쁜 사람이구만.
누구세요?
저 할 겁니다. 따잠.
들어봐라. 에이. 그렇지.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뻑이나 하자. 안 되네.
<clears throat> 비라고?
응.
아씨, 깜짝 놀랐네. 허이!
호이.
딸랑.
쏠. 안 되네. 비 나왔네.
비가 나와버렸다고?
응. 헐.
잘 쳐야 된다.
뻑인 거 아니야?
가자! 두 개씩.
응?
아니구나, 한 개구나.
두 개네.
두 개 비.
비에 쏘래.
그렇지. 근데 말 잘못했나 했네. 완탱이!
아, 이러면.
<laughs> 한번 해보자.
헐.
투탱이!
왜 이렇게 다 납작해졌어? <laughs> 다 밀어버렸나 봐. 줄 게 없어.
자기 하토가 몇 장이야?
시장.
응?
시장.
석장이야?
나도 세 장. 어?
응? 야, 또 변수가 생기네. 설마?
아니야.
얼른 비. 잘했어, 그래도.
야, 삼자가 또 있었네.
삼자가 장원이야. 나한테 오면 끝이야 그냥. 홍장까지 적어놨잖아.
그러네. 흔든 거였어?
어?
흔들진
안
아니, 흔들진 않았어.
않았지? 흔들진 않았지?
흔들렸어. 응. 나는 지금 이걸 내려놓을까 말까를 물기 위해서 이게 석장이나 가졌으면은 내가 이거 안 먹고 못 빼기잖아.
그치.
피박을 쓰더라도 어떡해.
야, 홍단이냐 광이냐네 또 결론들이.
응, 응.
하, 점수를 많이 나는 걸로 먹여야 되는 거야?
어쨌든 3자를 떠와야 된다는 소리네, 나는.
그러죠. 그래야 가 되죠.
또 쓰레기를 못 친다는 소리가 나오네.
왜 지금 한 번만 먹으면 쏘리고인데 3을 뜨면 쏘리고가 되는 거지.
맞아. 한 바퀴 돌면. 어.
3을 못 뜨면.
3이 없으니까 하는 소리지.
아니, 뜨면 되지. 못 뜨면 쏘리고를 안 해야지.
그러니까 아빠가 그 말 하는 거잖아.
고박 쓸 일 있어?
일자나 3자나 둘 중에 하나만 떠줘도
뻑이 아니야? 초출 아니야?
첫 출이야.
이렇게 잘못 들라고?
첫 출이야.
어? 비 떴는데?
아, 이게 또 한번 또.
아, 그래도 쓰리고가 안 했기 때문에 배가 아니네.
음. 쓰리고 이제 해야지 저기니까.
자기가 크게 걸리긴 걸린다.
너 3자 있지, 솔직히 말하면.
또 안 먹을 수도 있잖아.
그래.
그래, 아빠 못 먹어도 고지.
그렇지.
음.
그래. 누가 뭐래?
이게 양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까지 열심히,
난 사실 뭐 먹어도 <laughs>
<laughs> 별 걸지.
열심히,
상관없는데.
응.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안 먹겠지 설마.
그래도 엄마가 이제 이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이거 먹을게.
응. 그래.
몰라. 어떡해. 아, 그냥 뭐 다른 피를 줄 걸 그랬나?
그래. 아니, 먹어도 쌀 수도 있어. 3자를 먹어도 쌀 수가 있고.
다 먹으면 쌀 수가 있어.
근데 안 먹어?
다른 걸 줄 걸 그랬나?
우와! 피박 면했어.
잘했어. 이거 떠, 이거.
통이다, 이 자식아.
없어.
에이. 그래, 성공했네, 아빠.
피박 면했으면 됐어.
나 못 면했어.
응.
너는 못 면했어?
나는 면했어.
이거까지야.
응.
그럼 광박 안 잡으면 너는 10,000원짜리가 안 되는데?
말을 그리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무슨 강박? 강박 뜰 수도 있지, 솔직히. 광, 음.
당연하지. 확률이 내가 있는데.
그게 초출 아니야?
쌌어. 어, 첫 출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풍 떴네, 풍. 에이.
낫네.
야,
그래.
그만할 거잖아.
쓰리고만
응.
네, 그만해야 돼.
먹어.
응, 피박 면했어. 나 끝까지 안 먹은 거 알아?
없었어?
나쁜 새끼.
아, 거의 자네.
다 밑에 자서 그래.
4?
왜냐면 내가 피박을 지금 못 면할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안 먹었어.
4. 쓰리고 성공했지?
혹시 뜰지 모르잖아. 두 개 중에 하나.
4,
맞아.
응.
괜히
5, 6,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는 3,600원이야?
18점.
여덟이니까 그렇지. 3,600원, 7,200원.
7,200원?
어.
아, 진짜.
에이, 참.
이래저래 모아가지고 진짜.
이거 7,200원 안 되나?
아빠가 한번 때리긴 때린다.
그니까. 아, 안 되네.
어렵게 했네.
10,000원짜리 드릴게요.
3,600원?
네.
어디 갔노?
진짜 쫀쫀하게 난다.
돈,
대단한 거야?
아, 나 조카 두 장 있었긴 했는데. 거의 다 갖고 왔는데 어떻게 못 나냐? 진짜.
그러니까 진짜 대단하다.
그것도 제 아다리가 맞아야 돼.
진짜 대단해.
뭐야?
뭐냐?
아다리가 맞아.
그럼 그치 있는 거지. 지금도 1이지?
응. 어, 다 깔았네?
응. 아니, 구도 없네.
나 구 되게 잘 들어와. 구 먹자.
따줘야 되는데. 으흠.
네? 어, 똥 먹었는데?
뭐래? 야, 자식아.
헐. 홀랭구리. 없는겨?
내가 내고 내가 먹고 잘한다.
너 구 딱 피로 안 갔다나?
어떻게 할 건데, 아빠가?
아, 그래도 그건 안 줘.
모르, 그런 거, 아니, 아빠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지.
나쁜 놈 새끼.
그거는 줄 수가 없는 거야. 준원이 안 써먹지 뭐.
맞아.
줘도 되는데.
빠라라랑. 에이.
아, 진짜 피로 가져야 되겠다. 피가 아쉽네. 100냥 되겠습니다.
어떡해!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못 쓰겠는데?
내가 바꿔줄게.
홀랭.
어떻게 해야 되냐?
못 쓰는 거지, 뭐.
잘 생각해야 되는데.
땡겨.
땡겨. 엄마 거라도 받아.
안 줄 거잖아.
쟤는 저거는 안 주지.
안 주지.
뭘 주겠어? 왜 줘? <laughs> 줄 일이 없지. 안 써먹을 거야.
한번 생각해 볼게. 헐. 진짜 낫네.
싸는데?
싼다고?
응.
뚜벅이야?
쌌어.
아니네.
아니네.
허허, 이거 어쩌면 좋까잉. 어쩔까잉, 지금.
난.
뭐?
너 피부 아니야, 너. 뭐 하는 거야, 너?
왜 뺏으면 좋지.
그래? 그래, 일단 뺐자.
뺏으면 좋아. 선, 저기야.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오!
응.
면했다. 아, 그래도 이거 남아가지고.
응. 아니, 좋아.
진짜 나쁜 아이구나.
응.
아, 너무 웃기네.
그럴 수가.
그래서 좋아.
오케이.
좋아.
그러네.
두 장 먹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일이 지금 저기지?
1? 어, 1. 어, 1이 그거네, 진짜로.
이거 먹고 땡겨.
딱 먹어보고 일을 빼와야 되네.
보여? 기다려봐, 이 자식아.
기다려봐, 이 자식아. 3도 있고 2도 있고. 아, 진짜.
에이, 못 먹어도 고지. 지금 이 고패지, 솔직히. 아빠가 뜨면 진짜 크다. 황당해.
5장밖에 안 되지?
6점? 어, 뭐야?
크네. 그게 크.
<laughs> 하필.
야, 이 새끼가 하나도 안 먹어가냐. 3자는 잘린 자라서 조금 무게감이 있기는 한데.
어떤 거?
3자는 잘렸고 1자가 지금 문제인데.
근데 아빠 초출이야, 또.
1자?
그런 거 같은데?
그래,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그거 해보자. 어떻게 알아? 선혜가 또 일자를 먹어갈지.
에이. 일단은
일단은 3을 먹든지 2를 먹든지.
내가 면했기 때문에.
먹어, 빨리.
주지 마.
어?
나 주지 마. 뭐가 있어, 여기? 아, 뭐가 있어?
다 줘야지, 그래도.
다 줄 게 뭐가 있어, 임마. 아, 비.
아, 잠깐.
먹을 게 없으니까.
아닌가? 내 걸 먹어야 되나?
너 피로 먹을 게 있어? 먹지 마.
피는 아니야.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응.
먹으면 안 된다고?
응.
왜?
먹어. 나한테 네가 나한테는 비강밖에 없잖아, 지금.
<laughs> 밀어주는 거 아니야?
비강밖에 밀어줄 게 없는데.
왜 상의를 하고 그랬습니까?
죄송합니다.
그렇게 말할 때 하시지 마세요.
아니, 근데 아, 알겠습니다.
경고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그래.
밀어줘, 그러면.
지금 쓰리고냐 마냐가 문제인데.
아니, 왜냐면 내가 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럼 놔야지.
아, 또 이상하게 또 견제.
아, 이렇게 됐어. 아, 진짜 그냥 줄걸.
이렇게 견제가 되네 또.
놔야지. 나 이거 싸면 안 돼.
빨리 해! <laughs> 왜 있는 거야, 얘가. <laughs> 얼른 가봐!
아, 못 가겠어. 덜덜덜덜덜덜 못 가겠어.
하느님 아버지.
엄마, 근데 왜 주지 말라 그래?
아니, 근데 왜 돌렸어? 기분 나쁘게?
초출이니까 아빠랑 똑같은 이유야. 미안한데. 어, 없네? 왜 안 먹었어?
완전 사기 트럭에 걸려버릴 거만.
왜 이거 내지 말라 그래 딱인데.
나는 지금 이 육자 먹고 또 고야.
아, 진짜?
어.
아니, 내가 저기 뭐야.
몰랐어? 일이 그건지? 근데 왜 안 먹었어?
알았지.
두 장이나 있는데.
900원? 아니지. 나는 면했나?
나 면했어.
다 면했어.
아, 강 못 먹었다.
강박.
어, 광박. 광 셌어?
어, 강으로 3점 난
1200원 줘야 되나?
아.
거야.
1200원 줘야 되네?
응.
아, 이거 내라 그러지. 나는 저긴데.
아니야, 아니야.
아, 가방.
뜬다는 보장이 없고 나는 오로지 일자 쌀까봐.
아니, 그 분리거래 나는 일자는 생각을 안 했어.
아니, 두 장이나 있는데 왜 쌀까봐 걱정해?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일자 나한테도 필요하잖아.
응, 응, 응.
홍단. 그래서 나는 은근히 내가
그냥 뜨면 아빠가 좋은 거고 먹을 게 있으니까 아빠는 그냥 쳤다?
어, 어. 그 다음 먹어도 되겠네. 그리고 고를
아, 그치.
나중에 강이라고 캐치된 거야.
아, 그래?
응.
어쨌든 팔자가 따라가더라.
이제 2야. 나 팔자도 들었었어.
아, 그래?
응.
일자 다 줬어? 한 장씩?
아니, 피가 없댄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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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가 없어. 앞장이 필요 없어.
응, 피가 없어.
그러네. 아,
강밖에 없었잖아.
자식이 그냥 뭐 엄마 편만 들고 있어.
<laughs> 아니, 나는 어쩔 수가 없다니까, 아빠?
뭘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왜 끝까지 편을 들어?
<laughs> 무슨 편을 들었어, 내가. 내가 무슨 편을 들었어?
왜 피를 줬냐 안 줬느냐 지금 그랬다는 거야.
피를 못 났어.
그러네.
이제 2야.
알아.
이야? 오케이.
아휴, 정말 미치겠다.
아, 너무 웃긴다.
덜덜덜 떨려, 진짜.
그러니까 나도.
그거 싸면은 아빠 그냥 하고 수습한다고 내가 먹다 쌌기 때문에.
응, 응.
아, 아빠가 들었다고 했지.
갖고 있진 않았는데, 아니, 그냥 고고 하지.
응, 응, 응.
아빠가 저기 하니까.
응.
우리 둘 다 피도 없고.
맞아. 고고고네.
응, 고고고야.
내가 쌌으면 완전히.
광을 먹어놔야 돼.
오, 나 강난다잉, 또.
또?
아, 똥강이라도 하나 주워 와야 되겠네.
그러니까, 아니, 두 장 두 개니까.
똥강이라도? 똥강이라도? 아, 진짜. 똥강이 얼마나 대단한 건데.
어머, 국진?
아, 웃긴다, 웃겨, 진짜. 에헤이.
예.
아니, 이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음. 음. 왜 이래? <laughs> 아니, 이것까지 막 흔들려. 칠 나왔다, 칠.
7은 아무것도 아닌데? 아까 7이 너무 길었나? 5가 너무 길었지, 아까는.
아, 너무 웃겨.
아, 진짜 머리가 다 아프네. 웃긴다, 진짜.
똥이 어디 갔어?
그니까 어디 갔어?
오면 안 해요.
누가 두 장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에? 왜 이래?
못 났네.
딸랑.
딸랑?
피박 면했어, 나는.
에헤이, 이거 뭐하냐.
에헤. 으흐.
에이. 에이. 아니네.
저랑 똥이 나한테 뜰라나? 똥 뜨면 뭔데?
아빠 조심해. 엄마 지금 저기 똥 뜨면.
그니까. 이빨 사판이야, 이제.
자, 강 줄게.
헐.
몰라?
강 두 장 들었어.
됐어.
됐대.
에이, 들어보래.
왜 들어? 낫네. 빡빡.
에이, 들어보라.
왜 안 하지?
3점하고 마냐?
3점을 하냐, 진짜.
재미없게 쳐.
아니, 그 7,200원 뺏어갈 생각이나 해.
야금야금 뺏어오면 돼.
못 잡았잖아, 지금.
한 번만 더 먹어보자.
헐. 아, 고리 뜯기로 했는데 참.
아, 그러네.
고리 왜 고리 뜯어요?
<laughs> 아무도 기억 못하고 있어.
처음부터 시작을 안 해가지고 그러는 거지.
지금 미션 뭐야?
2.
2야, 2.
2? 그럼 이제부터 고리 뜯을까?
그래.
내가 아까 2하고 뭐 한 개 들고 있어가지고 1광 나.
어떻게 됐냐면은, 이 미션 먹는 사람이 200원을 내는 거야.
어, 알려줘. 응.
아, 치사하다.
아니야, 아니야. 미션 먹는 사람이 저기 따라서 내는 거야. 비 갖고 있는 사람이 1200원을 내는 거지.
그 무슨 말이야?
아, 3이면 300원, 4, 4.
어, 어. 그렇게 하고 난 사람이,
못 나면 안 내고?
어. 미션 먹고 난 사람이 돈을 내는 거야.
아, 어. 그럼 금방 거칠까?
그렇지.
그래? 그래, 해보자.
한 방에 저기 하니까. 그렇게 우리가 이제 한번 해보자고.
그래.
응.
엄청 안 거칠 것 같은데.
아니야. 많이 거칠 수도 있어.
그러면은 5, 4.
만약에 먹었는데도 안 날 수도 있잖아.
응. 미션을 먹었는데 아, 점수가 거의 다지.
아, 그럼 많이, 많이 거치겠다.
응, 그러니까 많이 거칠 수도 있고 적게 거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먹는 수에 따라서 저기를 하니까 2니까 200원.
어, 많이 거칠 것 같은데? 14, 21, 30, 40, 52.
음. 거치려면 금방 거쳐. 음.
맞네. 금방 거친다.
우리 이제 그렇게 하면 고리 뜯을 때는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어, 1에서 12까지 다 더하면은 60 몇이잖아.
음, 음.
그럼 6천 한 바퀴 돌면은, 아, 근데 또 나야 되는구나.
나야 되니까 날 때 이제 자기가 되는 거지.
아, 힘드네.
안 나면 할 수 없고 쫓겨나게 이제 3점 날 거 아니야.
오, 그러네.
3점 나도 뭐 B로 3점 나면은 먹고 3점 돈 토해내야지.
헐. 그래, 일단, 오케이, 오케이.
그냥 콧물 이렇게만 해.
어, 어.
닦지 말고.
살짝 건들. 그냥 흘러내려. 내려도 되는데.
2야.
이든지 말든지.
이게 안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
잠깐만, 나야, 나야.
하든지 말든지.
이거 내야 되나?
하하, 이거 봐라.
응? 응?
뭐야.
2야?
음.
아니었네. 거기 있었네.
오야.
아, 진짜. 다행이다. 다행이니? 안 났지?
음.
헛?
괜시 피하면 어떻게 나기는 거냐.
나도 피방만 했어. 아무도 높은 사람이 없는데? 그래도 엄마가 빠르네.
아자!
응? 왜 이래? 이거 왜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아빠가 폭탄했으니까.
아, 조금. 나도 폭탄하고 싶다. 어떻게 안 되냐. 헐. 왜?
이 나왔다고?
이자!
먹고 나. 먹고 나. <laughs> 나하고 200원 내면 되지 뭐.
뻑이다.
응. 응.
설마.
뻑이야.
뻥일 수도 있고.
못 났어, 아직.
못 났어? 우후.
오호.
고도리가 가지고. 피박을 잡아야 근데 뭐, 피박.
난 쪼카 때문에 살았다.
응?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딸랑스인데? 뭐야, 났어?
났어.
아, 아래 있는 거? <laughs> 표정 봐. 4점이야? 아, 오늘 진짜 안 된다.
4점입니다. 두 장 들고 있었구나.